<laughs> 아. 승은아. 아이고 강아지들. 채동아, 안 춥지? 응? 잘 노네. 수, 승훈이는 여기 있지?
아.
은솔이랑 요 뒤에서 팔각정 앞에서. 응. 안녕하세요. <laughs>
영상 찍으시는 거예요?
어, 영상 찍는 거. 아, 하늘이 너무 이쁘다.
이거 김이야. 이렇게 너무 세게 불면 김이 다 쏟아져.
사장님 여기요.
응.
자작나무 숲 가깝나요?
응. 한 시간.
에, 그렇게 멀어요?
다 여기서 저 엄청 멀어 다.
지금 출발하려고 얘 둘, 얘네 둘이 다니고 가려고 했는데, 아, 걸어서요?
한 시간 힘들어 얘네들. 응, 가면 거기 가서 차 끌고 가서도 자작나무 숲은 차 주차장에 세워놓고 얘네들 갔다 오려면 힘들어.
아, 차 끌고 가려고. 아, 그래요?
난 안 갈래.
아예.
어,
조금 자작나무 숲은 좀 눈 좀 오거든.
음.
어차피 못 보니까 눈이라도 보고
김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.
아, 그래요? 그렇게 보면 이뻐요?
멋있게 보러 가.
엄마, 이제 커피 마셔.
음, 그때.
어, 예.
그리고 저기 이 겨울 나무 다 떨, 잎 떨어지기 전에 올 때
거기야. 어, 사라지고 있어. 사라지고 있어.
음,
지금도 자작나무
많이 불다
아.
숲은 그 하얀 저기 때문에
보면.
네, 맞아요.
괜찮은데 힘들어.
아, 그래요?
<laughs> 엄마들 갔다 오면 힘들어.
잠깐 구경 왔다 오려. <laughs> 제 꼬맹이 놔두고 아빠 있, 아빠랑 있으라 그러네.
<laughs>
나 그냥 안 갈래.
응, 그래도 되지.
아, 힘들어.
음, 아, 따뜻하고 좋아.
여기서 놀아야지.
요, 요 위에도 산에 올라가면 자작나무
그 위에 산 가면 안 돼?
아, 그래요?
보이잖아. 그럼
아, 올라가게.
엄마, 그럼 여기 위에,
요 차 끌고
네.
엄마!
저기 다리 있는 데 가서 차 세워놓고 거기 비포장 쭉 걸어갔다 와봐.
아, 그래, 여기, 여기 쭉 올라가면 돼요?
그러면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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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차 대는 데 있어요? 아, 가봐야겠다.
너무 좋은데.
그럼 엄마 저기 있는 산 가면 안 돼?
으흠.
산 같은데.
아, 딸내. 아이, 이마 좀 봐자. 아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
저기 있나?
나도.